질문 편하게 질문 한번 해보세요.
질문.
야, 지금 수화가
표정 연습 어떻게?
이거 뭐야?
질문이 뭐야?
표정 연습 어떻게 하냐고.
거울 열었지.
야.
아, 거울을 보고 해야 되구나.
거울 보고 얼굴 이렇게 표정하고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에 영상 촬영하고 수화할 때 그거 보고 다시 보고 다시 꼭 확인을 해보세요. 아, 좀 표정이 부족한 거 뭐가 빠진 게 뭐지? 한번 보고.
그런
아니, 하연이가 질문한 게 뭔데?
가장 좋은 방법은 핸드폰으로 해가지고요.
연습을 잘하는 방법.
보고 서로 표정하면서 찍어보고 다시 되돌려서 한번 재생해보고, 아, 좀 표정이 빠진 게 이거구나, 약했구나, 부족한 거는 다시 또 표정해서 또 찍어보고, 그 외에 유튜브 저렇게 사용하면 돼요. 유튜브 때 농인들 표정하는 거 한번 보세요. 얼굴 표정하는 거 어떻게 보고 한번 모방하는 방법도 좋은 방법. 네, 유튜브 하는 방법입니다. 아니라 유튜브 보고 거울 한번 보시고 표정 한번 그리고 유튜브 찾아서 보고, 네, 핸드폰으로 해서 한번 해보고 비교해보는 거예요. 내 표정하고 유튜브나 거울에 있는 표정 비교해보면 얼굴 표정 연습도 발전할 수 있어요.
좋아하는 음식.
물어봐.
좋아하는 음식을 어떻게?
좋아하는
사드리려고 나중에 사드리려고 알았다.
음식.
음식.
음식 그냥 음식.
좋아하는 음식. <laughs> 다 좋아하는.
아무거나 사드리면 되겠다.
아마 사드리려고요.
아무거나. 아마도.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저렇게 예쁜 사람이 사준다더니 얼마나 좋을까.
오, 아내 어떻게
아내를 어떻게 만나냐. <laughs> 너무, 너무 개인적으로 파고드는 질문이에요. 네, 아내가 옛날에 청년회 임원, 농암의 청년회 임원 활동하는 중에 만났어요.
찍었구나, 찍었어.
수화 잘하잖아요. 말만 했었어요. 수화는 그냥 보통. 그런데 대화해 보니까 마음이 너무 좋아서
마을 남이야, 그래.
잡아왔습니다.
마음 좋아.
<laughs> 방향이 다른 데로 틀어놓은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편안하게. 네.
역시 젊은 애들 질문이 틀리다.
네, 그러게요.
급수가 있네.
그 수화에도 예의가 있어요.
이 그 말.
존댓말.
수화에도.
있습니다. 있습니다. 너 하지 말고 저기요 이렇게 하던가 위에 사람한테는 하는 게 좀 구분이 됩니다. 위 아래 위에 사람하고 아래 사람한테 할 때 사용이 좀 다르죠, 표현이.
선생하고 선생님 어떻게 구분이 돼요?
뭐 이런 거.
<laughs> 선생, 선생님 이렇게 하면 되죠.
선생님.
<laughs> 선생님 이렇게 되죠.
선생님.
그냥 간단하게 선생님 이거 별로 이것도 많이 쓰지 않고 그냥 선생님 하면 돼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이야, 선생이고. 선생님.
선생님. <laughs> 동생이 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밖에 단어가 있으면 단어를
맨날 박 목사님이 동영상 올리라고 그러고
지화로
맞아.
죽겠는데 그냥.
버스 타고 가면서 걸어가면서 손 계속 훈련, 익숙해지는 훈련하는 게 중요합니다. 네, 지화를 손목을 풀어주시고 하는 거, 기역, 니은, 디귿 말고 단어들을 이제 수화로 계속 연습하는 것들 하면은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안 되고 손이 딱딱해져요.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계속 손을 이렇게 움직여줘요.
선생님이 우리한테 질문해보라고 그러죠. 우리한테만 질문하라고 그러지 말고 선생님은
대단히 익숙한 거야.
질문하면은 다 대답 하실 거죠? 네.
<laughs> 박 목사님 계시잖아요.
<laughs> 수화 이렇게 한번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에 뭘 하고 싶습니까?
음.
수화를 배운 다음에 여러분 그 다음 단계.
난 교회에서 농아부에서 일하고 싶어요.
오!
어.
아니 이제 시니어라 은퇴를 했거든. 은퇴를 해서 갈 데가 없어요. 그래서
개척정신, 개척정신.
시니어가 됐는데 농아부에 가서 일하려고.
근데 개척할 때 좀 데리고 나가자, 데리고 저거는.
<laughs>
저거 때문에.
아, 웃겨.
좋은 생각 열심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돼야지.
네.
다른 사람 뭐야? 다른 사람. <laughs>
저도 농아인하고 그냥 대화를 있는 게
수화 배운 다음에.
나 네.
친구들한테 알려주고 싶어요.
뭐?
오, 친구들한테.
알죠?
오.
친구들한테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
네, 네.
네.
얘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면
음, 음,
네.
수화 배우고 둘이 대화해도 집에서 그냥 수화로 막 대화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형제가. 부모님이 <laughs>
어, 어,
<laughs> 부모님이 몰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을 거야.
음.
아니, 엄마는 알겠지.
엄마
아빠가
둘만의 어떤
몰라요.
모르지.
암호, 둘만이 하는.
어머니도 배우셨대요.
배워도 잘 몰라요.
엄마.
<laughs> 다 잊어버리지.
어, 아. 엄마한테 비밀로 하는 말 할 때는 수화로
네.
엄마 조금 알아요.
해.
엄마 조금
엄마는 조금 알아.
엄마 아주 조금
알다. 알다 뭐야 알다.
알다.
가슴, 가슴.
알아. 엄마 조금 알다.
수화.
엄마 해봐. 엄마 해봐.
엄마.
조금 수화 알아 알다.
음. 알다.
수화 왜 안 데리고 왔냐고.
데리고 왔어?
엄마 왜 안 데리고 왔어?
응. <laughs>
엄마가 거부했다 그래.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엄마 바쁘다 그래.
엄마
엄마 바빠.
아들이 가서 아들이 가서 가르쳐 줘야지.
집. <laughs>
집 이거
전화해서
데리고 와.
전화해서 오라 그래.
잠겼나 그래.
<laughs> 전화해서 오라고 하면 돼.
아니, 엄마가 2명 등록시키고 <laughs> 집에 가셨어요.
아니, 등록시키는 엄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둘이 와서 하는 얘네들이 중요해.
등록시키는 엄마가 집에.
네, 그렇죠.
맞아, 맞아.
대단한 거야.
그렇죠.
엄마가 가랜다고 가는 게 아니야.
그렇죠. 맞습니다.
얘네들이 온 게 대단한 거야.
지금 종교 하나님 통해서 여러 가지 모든 것들 가지고 그 외에 다른 것들도 같이 하는 게 필요해요. 종교수화 배우는 건 필요하지만 보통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것도 필요해요. 왜냐면 그 상황이 사용하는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둘 다 같이 조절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수화책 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걸 하나 뽑아서 여러 가지 다른 분야의 수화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많이 있어서 제가 모르겠지만 어떤 얼굴 표정이라든지 비수지 신호 같은 것들을 여러분 보고 배우면 굉장히 많이 유익합니다.
근데 목사님 그 저기 서대문에 그 교육원 거기에 무슨 봉사하는 그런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아.
많으시죠.
거기 보니까 봉사해야 할 일이
서울의 해치 수화 봉사단이라고 있는데 지금
거기 가입을 해야 되나 보다.
가입.
수화로 봉사를 하는 거?
네, 수화 봉사하는 게 있어요.
아니 하여튼
네, 있어요.
그냥 그 수화원 안에서 봉사할 일이?
아니
그 봉사 해치 수화 봉사단이라고 수화로 이제 통역하는 봉사단이 있는데
예, 예,
그게 아니라 수화원 자체에서 해야 할 봉사가 있어 보인다는
그에 대해서는
응, 응.
말씀이신 것 같아요.
죄송한데 수화
수화는 잘해야지 수화로 봉사를 하지.
네.
전문 교육
수화
수화원이 있어요.
안에서는 따로 봉사합니다.
아니고 봉사할 일.
응.
잡다한 봉사.
어, 뭐라고? 왜? 5층이라니까, 5층.
거기서 그냥 배우는 것만 하고요. 그 배운 다음에
예.
교육관 5층.
개인적으로 뭐 행사라든지 그런 데서 가서
예. 예.
도대체 올라간 거지.
어, 어, 뭐,
봉사를 하게 됩니다.
예.
9시에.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어떤 그 내용들을 수화로 한번 표현해 볼 테니까 선생님이 보고 좀
9시에 갈게. 지금 8시 반이야.
평.
틀려 그러면 수정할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응, 빨리 해, 너. 집에
아, 그럼 어렵다,
네,
갈 거니까.
그러면.
오늘 배운 내용. 네. 한번, 네, 좋은 기회입니다.
나 게임하지 말고 집에
네, 혼자서 표현하는 방법이 이제 농인이 보고 가르쳐주고 더 유익 있을 것 같아요.
나 이제 30분 안 하고. 근데 나,
고생 많으시네.
좋은 기회입니다.
근데 나,
나오세요. 네, 한번 해보세요.
앞에 줄만 시켜, 앞에 줄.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앞에 줄만 시켜.
하연아, 한번.
열심히 해. 나 30분 안에 가면 게임한다.
너 동영상 안 올렸으니까 빨리 한번 해봐.
안 돼요.
<laughs> 해봐.
그래, 안 되는 사람.
괜찮아.
어, 갑자기
한번 해봐. 이거 보고 해도 돼. 보고 해도 돼.
아, 이거요?
마지막이야. 4개다, 4개.
이거.
오빠가 먼저.
배운 거. 수화 배운 거 해보고, 다음에 이제 박정권도 틀릴 수 있어요.
아이고, 이거. 고생 많으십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르쳐준 게 틀릴 수 있는데 선생님이 완벽하게 이제 알려주면 대로 한번 배우면
앞에 줄만 해.
야, 슬퍼 너무 싫어.
시간 없는데.
좋아요. 시간 많아요.
아, 시간 없어. 앞에 줄만 해.
<laughs> 아니면 내가 읽어줄게 한번 이거 보여줄게. 내가 읽어줄게 한번 해봐.
우리도 가도 돼?
네네네.
위험해.
제 방식으로 적어놨어요.
한번 해볼게요.
아, 적극적인
좋아, 좋아, 좋아. 역시, 맹민규.
군인 아저씨가 최고다.
이럴 때만.
군인 아저씨 문 좀 닫아. 춥다.
저번 주
아니, 옛날 거.
시작하면 되나요?
뭐 최대한 한번 해봐. <laughs> 제일 잘할 수 있는 걸로.
시발성 여인이야?
읽어줘.
여인이 예수님께 말하여서 그렇다면
말하지 않으면.
손 뒤집어.
이렇게 신, 아, 선지자,
하나님.
음, 내가 바로
바로 많이 믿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되었습니다.
근데 무슨 뜻인지 알으셨나 모르겠다.
와.
앉을 때하고 설 때 느낌이 달라요. 왜냐면 앉으면 질문하기가 좀 어려운데 직접 무릎 서게 되면 내가 아는 대로 수화를 이렇게 전달을 하기 때문에 한 가지 아쉬운 게 뭐냐면 봤을 때 뭐가 빠진 것 같아요?
표정.
빠진 게
입지.
아, 음,
비슷해지면 이게 얼굴 표정이 일정하죠. 이런 게 없고 감정. 대화할 때 예수님하고 어떻게 할 때 눈 마주친 방향과 A하고 B가 서로 이제 감정이 달라져야 돼요. 부드러운 표정으로 좀 말하고 어떻게 해요? 이런 표정이 서로 이제 다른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 빼서 그 내용들을 수화로 <coughs> 노력해서 하는 거는 <coughs> 이거 빼면 위치나 방향이나 이런 것들은 그래서 누가 말하고 누구한테 말하는 건지, 누가 대화하는지, A와 B의 어떤 방향. 앞에만 대화하면은 누군지 몰라. 확실하게 공격을 돌리는 건 좋은데 또 대신 이 리듬을 강하게 하거나 약하게 하거나 중간으로 하거나 세 개가 있습니다. 강하게, 중하게. 세 개를 기억하시면서 대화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숙제, 숙제, 숙제.
자신감, 자신감,
숙제 한번 해봐.
파파파!
자신감.
숙제 너무 잘해.
파! 파파!
숙제야, 너는 춤추도 귀여워.
파파! 영브레인!
너는 춤추도.
젊은 뇌! 가! 영상 봤어.
선생님 놀래시게 좀 한번 해봐, 솔직히.
영상 봤는데 잘했어.
그래.
잘했어.
숙제야.
해봐.
1과 해도 되고, 뭐, 2과 해도 되고.
선생님이 기절하시겠다, 막.
제일 자신 있는 거예요.
너 하고 싶은 거.
제일 파, 잘할 파 있는 거 하나 골라서 한번 해봐.
파파.
일밖에 안 남았어.
<laughs> 아무것도 아니고 파파파.
파파파, 파파파.
읽어줄 거야. 해볼까? 읽어주고 싶은데.
읽어주는 게 나아요.
근데 이거를 보고 읽으면은, 에이, 죽어.
표정이 없어.
말고 내가 읽어줄 테니까 듣고만 해봐.
읽어줘야 돼.
그 당황스러워.
이거 할 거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이 3과 할 거야? 네, 할 거야?
천천히.
그 여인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예수님, 그 물을 저에게 주세요. 물을 저에게 주세요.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남편을 데리고, 당신 남편 데리고 오세요. 네. 여인이 말했어요. 저에게는 남편이 없어요. 나 남편이 없어요.
왜요?
없어요. 당신이 남편이 없다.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당신이 남편이 없다고 하는 게 맞소.
근데
말하는 게 맞소. 당신은 맞다. 당신은 남편이 5명 있었지만 지금 함께 사는 사람도, 함께 있는 사람도, 사는 사람도 당신의 진짜 남편이 아니니까요. 여인이 놀랐어요. 당신은 선지자이십니다. 선지자이십니다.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사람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줄 것입니다. 알려주다. 줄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이 동네로 들어갔어.
여인이
동네 들어갔어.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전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때문에 사마리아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부끄러워서 떨리는데도 방향을 신경 쓰느라고 연습했어요. 더 발전하셨습니다. 더 열심히 발전하셨습니다. 네. 한 가지 뭐냐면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 많은보다 많은 사람들 괜찮아요.
많은, 많은. 아, 이게 많은.
많은 사람들 두 가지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지와 사마리아, 지와 잘했어. 지와 잘했어. 부드럽게 했어. 지와가 사, 마, 사, 이, 아. 자연스럽게 옆으로 쓰는 게 더
옆으로 나란히 놓으라는 거죠?
사, 마, 이, 아. 또 그렇게까지 과장되지 않아도 사마리아 옆으로 쭉 쓰면 됩니다. 그리고 한 사람 더 기회. 한 사람 더. 다른 과. 1과나 2과. 정말 출동! 정말 출동!
와!
출동! 와! 출동! 내가 읽어줄게.
출동!
내가 연기를 뭐.
저 차라리 이거 할래요. 이거
좋았어. 좋았어.
물 맞죠? 아, 근데 갑자기 기억 안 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최대한 감정을 넣어서 할 테니까 한 표정을 넣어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연극 톤으로 내가 진짜 연극 잘, 연극 꽝이지만 내가 연극 할 테니까 맞춰서 얼굴 표정 잘해.
어.
믿는다. 기대 중.
기대주, 기대주. 키우고.
아, 표정 연기, 표정 연기.
수가라는 곳에 우물에서 예수님이 쉬고 계셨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길러 왔을 때 예수님이 물을 좀 달라 했습니다. 유대인인 예수님이 먼저 말을 건 것에 먼저 말을 거니까 깜짝 놀란 여인에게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내가 누군 줄 알았다면 당신이 먼저 내게 생수 물을 달라고 말했을 것이요. 여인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릇이 없는데 어떻게 물을 어떻게 줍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또 목마르겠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니 아니하리니. 이 물은 그 속에서 안에서 영원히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아, 예수님은
생수의 근원이 되십니다.
그러니 대신.
네.
예, 예.
그렇죠.
완전 멀티.
마시다, 마시다, 마시다보다는 목마르다, 목마르다 하고 목마르다 표정이 없죠. 목마르다, 물 마시다, 물 마시다. 고개를 드는 거죠.
아, 예.
고개를 턱을 들자고 그냥 하는 거다. 물 마시다. 턱을 들어주는 거예요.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잘하셨습니다. 단어 문장 그대로 해서 문장 열심히 문장에 공을 들이기보다도 어떻게 이 사람들 압축해가지고 그냥 느낌대로 수화를 연습하는 게 중요해요. 단어에 얽매이지 말고 열심히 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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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몸을 돌리지 않아도 저렇게 동작을 해서 수화를 표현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문장에 너무 얽매여서 문장을 따라가다 보면은 경직이 될 수밖에 없어요. 표현이. 딱 압축을 해서 느낌대로 어떻게 생각할까, 어떻게 할까, 그거를 압축해서 부드럽게 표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잘하세요. 앞으로 더 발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이거 딴 질문인데요. 자다가 일어날 때 알람벨 안 들리면 시간을 어떻게 맞춰서 일어나요? 아침에?
전동시계.
전동시계로 일어나요?
전동시계. 이거는
이때
조그만 머리. 베개 밑에 넣으면 이게 하면 좋은데 머리에 전자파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시간 새벽 10시로 5시로 이렇게 맞춰놓으면 이게 전동시계 이게 울리게 돼요. 세 번, 두 번, 한 번 하면은
이때.
좋은데 이 진동 떨림이 좋은데 나중에 바닥에 떨어져서 좀 귀찮아서 그냥 전동 시계가 제일 간편합니다.
그죠?
<laughs> 짤랑 짤랑. 서로 이해되면 좋은데 여러분들 너무 부담스러워하고
성경이 궁금한 거 없어?
갑자기 농아인들 만나니까 좀 부담되는 걸 이해합니다.
이거 한 번만 해달라고 했잖아요.
한번 수화로 표현해봐.
그러니까 수화로 한번 성경 이야기.
오.
<laughs> 종교가 좀 달라서 종교로 표현하는 게 조금 좀 잘 못하는데, 네, 좀 잘 못하는데.
아, 기독교가 아니시구나.
네. 어느 정도 가르쳐주지만 예수님에 관해서 하나님 때는 조금 자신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 부분. 네, 긴장을 합니다.
<laughs>
긴장을.
어, 해주신
아니요, 자신 없습니다. 지부마다, 지역들마다 농아인 협회 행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관심 갖고 농아인들 많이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농아인들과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냥 여전히 그냥 배우는 사람한테 계속 배우는 것보다도 그냥 수화의 색이 다르기 때문에 나이 많은 사람, 젊은 사람, 뭐 20대, 30대, 40대, 60대 손 모양이 다 달라요. 근데 이것들 다 익숙하게 경험하다 보면 수화의 느낌이 훨씬 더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에 또 만났을 때 수화로 커뮤니케이션이 되면 그런 좋은 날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없습니까? 궁금하신 거 진짜 궁금한 거 없습니까? 끝! 다 빨리 끝내고 싶습니까?
진짜요?
빨리 끝내고 싶냐고 물어봤어요.
그냥 얘기.
아니, 진짜 그랬어요.
네.
아,
네.
뭐 있어요? 네. 왜 웃으시죠? 네.
아니, 빨리 끝내고 싶냐는 우리의 본심이 드러나서.
네. <laughs> 나도
끝나기를 동의합니다.
아예 알겠어요.
빨리 끝내고 싶대요.
끝나기를 동의합니다.
알겠어요.
네. 제청합니다.
<laughs> 재창 없습니까? 아시면 예하시오.
처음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다음에 교회에서 만나든지 뭐 우연히 만나든지 할 때 인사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아는 척 하시라 그래. 잘 아는 척.
궁금한 거 있으면 수화로 물어보고 언제든지
저를 물어보는
수화로 물어볼 정도면 뭐.
수화로 물어보면 하면 네, 감사합니다.
여기 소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